경주 석굴암에 왔어요. 석굴암 석굴도. 여기 오시면은요, 저기 보시면은 문화관광해설사의 집이라고 있어. 지금 저기 가시는 분들이 이제 해설을 이제 부탁해서 해설을 하고 계세요. 그러니까 불국사에서 여기까지 지금 드라이브 코스처럼 잘 돼 있어. 쫙 타고 올라오면은 이제 석굴암 가는 쪽에, 응? 거기서부터는 걸어가는 거야. 한 얼마큼 걸어가지? 500m 걸어왔나? 그렇게 쭉 걸어오면은 거긴 차가 안 가. 그래가지고 여기 쫙 올라가잖아. 그러면은 저기 보이는 게 석굴암이야. 그 저기 계신 앞에 계신 분들은 지금 해설을 듣고 가시는 분들이야. 네, 우리는 뭐 노상 오다 보니까 내가 해설사야. <laughs> 근데 뭐 깊이는 모르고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뭘. 그러니까는 다리가 튼튼해야 돼. 여기 오려면은 계단도 올라가야 되고 걸어도 와야 되고 하기 때문에. 저기 지금 석굴암 성물에 대해서 또 설명해 주시는 거야. 들어볼까 조금?
이 석물이 남았다라면은 이 규모가 원래는 전부 다 컸던 거를 일본인이 빠르게 설계해서 자기 나름을 붙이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많이 네.
안 보구나.
이런 성물들 안 보고 가시니까 좀 안타까운 게 있죠.
가자. 이 남은 건 있었구나.
그리고 저기 석굴암 성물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어요. 나중에 오시면은 그 앞에서 신청하면은 저렇게 이제 같이 올라가면서 설명 다 해주셔. 공짜야, 공짜. 뭐 저기 창경궁 갔다 비용 갈 적에 그 해설 들으면서 가려면 5,000원인가 내잖아. 여기는 돈 받는 거 없어. 어구 힘들다. 그래가지고 석굴암 얼른 가서 보여줄게. 와, 옛날에는 석굴암 이렇게 안 돼 있고 그 부처님만 있어서 앞뒤를 뺑 돌아다녔는데 지금은 너무들 많이 만나니까
원자력 발전 본사.
너무 많이 만나니까 지금 유리관으로 이렇게 유리관으로 해놨어.
어? 어.
와, 여기 또.